안녕하세요. 스타 인터뷰 다해 이다혜입니다. 오늘 모신 분은요, 인간 비타민 그 자체, 유쾌 상쾌한 그녀, 코미디언 홍윤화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로운 곡 고기 고기로 돌아온 푸드송라이터, 네, 홍윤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고기 고기 소고기 고기 고기 돼지고기 살살살살 녹아 녹아요. 고기 사주세요.
고기 고기 소고기 고기 고기
3일 알아두었습니다. <laughs>
오늘따라 고기가 땡겨요.
너무 다 행복하고 <laughs> 다 너무 좋은 거예요.
빵빵 터지는 개그로 또 많은 분들에게 웃음을 선물해 주셨는데 이제는 고기 고기 소고기 또 이 노래로 즐거움을 주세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좀 재미를 드리려고 또 이런 유쾌함을 드리려고 네, 많이 노력 중입니다.
네. 아니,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요?
네, 중독성이 있어요.
그래요?
네.
고기 고기 소고기 고기 고기 돼지고기 살살살살 녹아 녹아요. 고기 사주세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많이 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전국에 많은 이제 정육점, 그리고 고깃집 사장님들, 그리고 뭐 댄스 학원, 뭐 점핑 학원, <laughs> 유치원에서 아이들이 또 그렇게 많이 따라 불러줘가지고 덕분입니다.
네. 네. <laughs> 네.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아니, 노래도 너무 쉽고 또 안무도 너무 중독성이 있어요.
너무 감사드려요. 네. 이거 고기 굽는 춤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걸 또 많이 따라해 주셔가지고, 근데 이게 또 제가 많이 추고 다녔더니 <laughs> 살짝 이제 터널 증후군에 대한 요거에 대한 압박이 좀 오는데,
네. 고기 굽는 건 괜찮으신데.
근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네.
아무리 재능 부자 홍윤화 씨지만 그래도 가수의 도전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이제 작곡가님이 노래를 만드시고 이 노래, 이 고기에 관련된 이 노래로 고기에 진심인 사람이 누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셨대요.
네. 네네.
그래서 저는 캐스팅이 된 입장이에요. <laughs> 캐스팅이 됐어요.
아.
이거 진짜 한번 이 고기송을 맛깔나게 한번 재미나게 불러보자 이런 생각으로 도전하게 됐죠. 근데 이게 <laughs> 댄스곡이다 보니까 제가 라이브를 하루에 한 곡 이상 못해요.
네. <laughs> 아, 정말요?
<laughs> 네, 제가 그 첫 음원이 발매된 날, 그날 첫 라이브를 3번을 한 적이 있어요.
아. 네. <gasps> 네.
3일 안 하고 왔습니다. <laughs> 안 하던 짓을 하니까 안 하던 뭐 이런 댄스를 하고 안 하던 막 이런 노래와 뭐 이런 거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정말요? 근데 사실은 제일 궁금한 건 또 이제 동료이자 홍윤화 씨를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남편 김민기 씨의 반응이 아닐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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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김민기 씨가 진짜 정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정말 많이 도와주고 옆에 막 홍보도 되게 많이 해주고 그래서 요즘에 제가 민기 오빠한테 김 실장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네. <laughs> 아, 정말요?
<laughs> 우리 홍보팀 김 실장이라고 부를 정도로 오빠가 주변에 엄청 많이 홍보해주고
네. 와, 외조를 엄청 잘해주시네요.
그쵸, 너무 고맙죠.
아니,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전 진짜 농담 아니고 진심으로 홍윤화 씨 같은 언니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들거든요.
네. 밥 사달라고 하려고, 고기 사달라고 하려고. 맞아요. 제 동생들은 돈 못 쓰게 해요. 동생들이면 무조건 사줘요.
<laughs> 원래 고기 사주는 사람이 제일 멋있는 사람이라고.
밥 잘 사주는 언니는 손예진 언니, 고기 잘 사주는 언니는 저.
홍윤화 언니.
<laughs> 홍윤화 언니.
<laughs> 이렇게 늘 사랑받고 또 너무 사랑스럽고 그런 이미지지만 또 막내 같고 이런 이미지지만 데뷔 초에는 또 든든한 가장 역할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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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뭐, 이제 아무래도 좀 제가 열심히 일을 해서, 예, 열심히 일을 해서 또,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자! 이런 식의 마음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한 남자의 아내기도 하잖아요.
예.
결혼 7년 차를 맞이하셨다고요?
그러나? 8, 19, 20, 21, 22, 23, 24. 그러네요. 해수로 7년 차네요.
네. 네.
와, 그럼요.
행복하시죠? 너무.
너무 재밌어요.
아니, 또 장기 연애를 하셨잖아요.
네.
사실 장기 연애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눈 떠보니 제가 결혼식장에 서 있고 눈 떠보니 <laughs> 7년이 지나 있더라고요.
<laughs> 딱 결혼을 이 남자와 해야겠다 하는 그 특별한 계기가 있었을까요?
그쵸, 저는 진짜 비혼주의자였거든요. 저는 진짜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었고, 그래서 제가 결혼을 해서 내가 누군가에게 혹시나, 뭔가 내가 뭔가 부담을 주면 어떡하지?
아, 네.
또는 내가 막 잘할 수 있을까?
네.
뭔가 뭐 그런, 그러니까 결혼에 대해서의 되게 뭔가 부정적인 그런 거였죠.
네.
근데 이제 오빠를 만나면서 너무 행복하고, 근데 지금도 되게 뭔가 되게 연애하는 것 같아요.
<gasps> 네. 아, 정말요?
재밌어요. 예.
아니, 이렇게 깨가 볶고 사랑이 넘치는데 부부싸움도 잘 안 하실 것 같아요.
아유, 싸워요. 예, 그럼요.
정말요? 전혀 안 그럴 것 같은데요?
이게 나누는 대화가 많은 만큼 싸우기도 싸워요.
네. 최근에 혹시 있나요?
아, 그게 뭔가 막 기억에 남을 만큼 크게 싸워서 뭐 막 이런 거에 대한 기억은 뭐 잘 없는 것 같은데, 뭐 투닥투덕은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뭐 하나에 그래도 사람인지라.
아,
근데 좀 최대한 틀어진 마음과 기분이 하루를 넘기지 않고 최대한 길지 않게 하려고 해요.
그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좀 오빠가 <laughs> 많이 참아주고. <laughs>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약간 우리 약속한 거 있어요. 우리 약속한 게 전날 좀 마음이 어떻든 간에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아침에 good morning I love you 이 인사가 우리의 약속이거든요.
아. 오.
잘 잤어, good morning I love you, good morning I love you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은데요? 아, 정말 이렇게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또 SNS랑 너튜브를 보니까 정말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 오빠가 내가 무슨 말을 하든 되게 예뻐해주고 웃어주니까 저도 그냥 아 이렇게 할 법도 한데 어떻게 말해야 오빠가 더 재밌어 할까 막 고민하거든요. 막. 그래서 더 그런 거 아닐까 싶어. 또 좋아해 주셔가지고 동네 분들 저 지나가면은 아이고 저 릴스 잘 봤어 막 이러면서 <laughs> 저희 대표적인 릴스가 됐어요. 그래서
<laughs> 모든 순간순간들이 다 행복할 테지만 그래도 김민기 씨와 어떨 때 가장 행복하신가요?
네. 그냥 다 좋은 것 같아요. 뭐 어제도 재밌었어요. 시댁에 같이 다녀왔거든요. 어머님 뭐 드시고 싶으세요? 할 때 스테이크 드시고 싶다 그래갖고 대전에 제일 맛있는 스테이크집 막 찾아서 예약해놨거든요.
네. 네.
근데 어머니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어머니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또 민기 오빠가 저한테 너무 고마워하는 거예요.
네.
근데 저는 그런 두 분이 행복해하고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 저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마침 제가 어저께 카드를 집에 놓고 간 거예요.
네.
그래서 민기 오빠가 계산도 했어요. <laughs> 약간 그래서 저는 그냥 너무 다 행복하고.
<laughs> 그게 가장 행복했던 거 아닐까요? 정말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니까 더 빨리 제가 막 결혼을 하고 싶고, 아, 너무 인고 부부의 그 교과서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laughs>
아니, 코미디언 부부들의 가장 큰 특징이 그거잖아요.
네.
이혼한 부부가 없다.
1호가 없죠.
네, 1호가 없잖아요.
네. 개그맨, 개그우먼 부부들은 서로 좀 웃고 넘어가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두 분이서 알콩달콩한 모습도 많이 보여주시고 또 나중에 김민기 씨와의 듀엣곡도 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제가 뭐 이별을 얘기하겠어요? 사랑을 <laughs> 얘기하겠어요? 가장 와닿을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거는 유쾌함이기 때문에 이 노래로도 이 하나의 코미디를 또 보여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도전만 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laughs> 네.
네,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